안녕하세요. 성질급한배씨입니다. 오늘은 상하이 미슐랭 투스타 백이 하우스에 다녀왔는데요. 서빙 중에 작은 실수가 있었는데 전액 환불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맨 뒤에서 해보겠습니다. 예약은 이메일로 했고요. 가격은 저녁 기준 일 인당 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휴무는 화요일이고요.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드레스 코드는 스마트 캐주얼로 추리닝 같은 복장만 아니면 됩니다. Deposit도 이십 퍼센트 받으니 Alipay 준비하셔야 예약이 가능합니다. 백이 하우스는 와이탄 지역에 위치한 루즈벨트 하우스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게 쇼핑몰이라서 식당이 잘 안 나오니 건물명으로 찾아가시면 좋습니다. 저는 bimirya님의 유튜브를 보고 찾아갔었는데요. 외관은 이렇게 와이탄 지역에 강가가 보이는 건물에 위치해 있고요. 근대 시절의 고풍스러운 겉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전체를 식당이 쓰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러 식당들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맨 이 층에는 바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간 곳은 오 층 백이 하우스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직원분이 안내해 주셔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홀도 있고요. 저희는 테이블이 세 개 있는 방에 안내를 받았는데 식사는 저희 팀만 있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물을 주문했고요. 라임이랑 레몬 중에 고를 수 있습니다. 메뉴판은 영어랑 한자로 제공을 해주셨는데요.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체 요리는 한 번에 여섯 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작은 요리로 계속 나오게 됩니다. 와인 페어링은 일 인당 여덟 잔 구백팔십 위안, 네 잔 육백팔십 위안이었는데 저희는 육백팔십 위안 네 잔짜리로 시켰고요. 와인 가격은 소매가의 세 배 정도라서 그냥 평범한 미슐랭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기대하는 낮은 가격이랑은 차이가 있어서 좀 아쉬웠고요. 이건 여섯 가지의 전체 요리고요. 동충하초, 소혀, 멸치볶음, 푸아그라, 두부피마리, 바지락 같은 게 있었고 중간에 이렇게 직원분이 들어오셔서 재료가 온 곳을 설명해 주십니다.
This from Shanghai. Is from
미슐랭 투스타는 접시도 이쁩니다. 처음 받은 와인은 와인 그림을 안 찍었는데요. 로제 와인이었고 입맛을 돋우는데 좋은 와인이었습니다. 첫 메인 요리는 돼지막에 갈치를 넣어서 튀긴 요리였고요. 냉이랑 같이 제공이 됩니다. 두 번째 나온 건 소라살과 볶은 죽순이었습니다.
두 번째 나온 와인은 약간 막걸리 맛이 나는 와인이었는데요. 이 색깔만 보시더라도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나온 요리는 옥수수죽에 가리비랑 게살 같은 게 들어간 죽이었는데요. 보시면 건더기도 실하고 역시나 맛있었습니다. 이건 생새우와 넓은 콩 볶음인데요. 콩이랑 새우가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의외로 어울렸습니다. 이건 상어 지느러미와 게살 그리고 그 위에 전복이 얹혀서 나온 건데요. 이게 제일 맛있던 건 아니지만 제일 고급스러운 음식이었습니다. 이건 석이버섯과 아스파라거스였는데요. 좋은 식당일수록 채소의 익힘 정도가 완벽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탕수육인데 말 그대로 녹아내렸습니다. 이건 삼선 오리탕인데요. 계곡에서 먹는 능이백숙이랑 맛이 거의 유사합니다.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같이 준 숟가락이 귀여워서 찍어봤습니다. 이건 비주얼만 보고 베이징 덕인가 했는데 아니었고요. 치킨을 바삭하게 구워낸 요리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와인이고요. 입을 개운하게 해주는 프레시한 맛이었습니다. 식사로는 국수가 나왔는데요. 이건 튀긴 쌀국수에 생선 육수를 부어서 이렇게 즉석에서 면으로 변형시켜 주십니다. 국수 맛있었고요. 국수의 원래 모습도 보여주십니다. 후식으로는 피치껌과 흑임자, 아몬드, 호두로 만들어진 디저트가 나오는데요. 저는 흑임자가 제일 좋았습니다. 가격은 다 해서 약 구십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눈치 빠르신 분은 아쉬웠겠지만 와인이 세 잔밖에 안 나왔습니다. 나중에 얘기를 했더니 전액 환불을 해주셔서 가을에 또 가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작은 실수였는데도 이렇게 대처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 상하이를 가게 되면 자주 가게 될 맛집인 것 같습니다. 가게 앞에서 볼 수 있는 야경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